안녕하세요, 배종만입니다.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댓글 중에 하나가 릴의 기어비, 어떤 기어비를 정해, 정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릴의 기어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릴의 기어비는 먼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핸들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스풀이 여섯 번 회전을 한다. 그러면 육 대 일. 여러분들이 핸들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일곱 바퀴 반을 회전을 한다. 그러면 칠 점 오 대 일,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즉, 핸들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스풀이 돌아가는 그 횟수만큼 기어비가 정해진다라는 겁니다. 제조회사에서 왜 그렇게 기어비를 나누게 되었느냐? 바로 그건 루어의 특징에 따라서 빨리 감아야 되는 루어가 있고, 천천히 감았을 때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내는 그런 루어가 있고, 빨리 감게 되면 저항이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천천히 감아야 되는 상황이 있고, 또 가벼운 루어를 사용을 할 때 빨리 회수를 하고 한 번 더 던지기 위해서 높은 기어비 릴을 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워킹 낚시에서 어떤 기어비를 갖고 있는 릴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까 먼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릴의 기어비는 보통 사 점대부터 팔 점대까지 있습니다. 감기는 속도겠죠. 근데 우리는 정말 단순하게도 기어비만 놓고 따지게 됩니다. 릴의 기어비가 높으면 회수가 빨리 되겠지, 빨리 뽑아낼 수 있겠지, 그렇게 해서 장애물을 공략을 하는데 팔 점대 릴을 가지고 장애물을 공략을 합니다. 미디움 라이트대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물고기를 뽑아 올리는 건 로드가 하는 일입니다. 릴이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강한 낚싯대를 사용하면서 고기어비, 높은 기어비의 릴을 가지고 낚시를 한다라면 장애물에서 걸어서 빨리 뽑고 그 다음에 여유줄을 빨리 감아서 빠르게 제압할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로드가 낭창낭창 거리는데 거기다가 고기압이를 걸어서 낚시를 해도 고기압이의 성능을 얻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기아비를 가지고 릴을 선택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내가 사용하는 로드의 액션에 맞는 그런 릴을 선택하는 것도 꼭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릴을 구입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어, 고기압이는 어떤 상황에 쓰는지 먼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기어비가 높다라는 겁니다. 핸들 한 바퀴 돌렸을 때 스풀이 많이 회전하면 회전할수록 감겨져 들어오는 양은 더 많아지겠죠. 즉 회수가 빠릅니다. 빨리 회수를 해야 될 때 장애물이 많아서 캐스팅을 해서 물고기를 겁니다. 로드로 뽑아 올리죠. 그 다음에 물고기가 수초로 못 파고들게 빨리 제압할 때, 그럴 때 고기압이가 유리하겠고, 어, 여름에 우리가 buzzing 낚시를 많이 합니다. 특히나 이제 캐스팅이 서투르신 분들은 캐스팅하는 것도 힘든데 루어가 떨어지고 나서 루어는 천천히 물에 가라앉겠죠. 그 다음에 물 위에 빨리 띄워야 되는데 기어비가 느린 것보다는 기어비가 빠른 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 buzzbait 같은 루어들 캐스팅을 해서 수면에서 일정한 속도로 감아드려야 루어의 액션이 나오는데 기어비가 너무 느리다면 조금 불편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고기압이가 사실 조금 더, 저는 미미한 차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저기압보다는 숫자가 높은 고기압을 쓰면 물고기가 더 잘 잡힐 것 같고, 더 릴 힘이 더 좋을 것 같고, 더 빨리 뽑아 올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에 <laughs> 기어비가 낮은 릴을 사실 그렇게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점점 더 고기압이로 가는 추세인데, 물론 회수가 빠르기 때문에 두 번 남들 세 번 던질 때 나는 네 번 던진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빨리빨리 탐색을 할 때는 조금 더 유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 릴의 기어비가 높으면 높을수록 저항이 강한 루어를 운용을 할 때 굉장히 힘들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르막을 올라가는데 자전거를 탈 때 낮은 기어로 올라가면 못 올라가죠. 힘이 들어서. 그때는 기아를 올리게 됩니다. 즉 저항이 강한 루어를 쓸 때는 고기압이가 상당히 불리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한 바퀴 돌면 내가 돌리는 만큼 스풀, 스풀은 회전을 해야 되는데 루어의 저항이 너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장비를 조금만 쓰다 보면 금방 망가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압이, 저기압이를 갖고 있는 릴의 특징을 보면 거의 대부분 crankbait, 스피너베이트, 앨라배마 리그를 썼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라고 릴 제조회사에서도 크랭크 전용이라고 나오는 릴도 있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쏘고 감는 루어 중에 저항이 강한 루어들은 기어비가 낮으면 낮을수록 훨씬 더 수월하게 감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어비가 높게 된다라면 스풀의 회전은 그만큼 더 많이 생겨야 되고 루어의 저항은 강한데 내가 한 바퀴 돌렸을 때 스풀은 그만큼 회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릴이 버티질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쏘고 감는 루어, 대표적으로 제가 crankbait 그리고 스피너베이트, 앨라배마 리그라고 했는데, 쏘고 감는 루어의 거의 공통점이 뭐냐? 루어의 액션은 릴링의 속도에 변화를 줬을 때 입질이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속도의 미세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높은 기어비보다 낮은 기어비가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팔 점대 릴로 아주 느린 릴링을 해야 될 때는 정말 아주 느리게 릴링을 해도 한 바퀴가 돌아가면 스풀은 여덟 번 회전을 하게 되고 나한테로 오는 거리는 굉장히 빨라지게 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특히나 쏘고 감는, 어, retrieve 전용 그런 루어를 운용을 하실 때는, 어, 쏘고 감는 루어들이 거의 대부분 저항도 심합니다. 그리고 속도 조절을 꼭 해줘야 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저기압비를 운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속도 조절을 하시는 것도 조금 편하고, 그리고, 어, 릴링도 역시 저기압비가 릴링을 했을 때 부하가 훨씬 덜 느껴집니다. 그래서 전용 장비를 쓰면 조금 더 편안하고 장비에 부담이 없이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제가 지금까지 드렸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십니다. 중간을 일단 생각을 안 하죠. 우리나라 사람들 아주 좋거나 아주 높거나 아주 낮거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엄밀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릴의 기어비의 선택보다 여러분들의 로드의 액션이 조금 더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하, 고기압이, 너무 고기압비를 선택을 하면 하드 베이트 쓰는데 불편합니다. 또 너무 저기압비를 선택을 하면 빠르게 회수를 해야 될 때 또 불편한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기어비에 연연을 하는 것보다 내 로드 액션에 맞는 릴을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거고, 그리고 내가 선택하는 릴은 우리는 도보 낚시이기 때문에 전용 장비를 전부 다 못 가지고 다닙니다. 한 대 내지 두 대 정도 사용을 해야 되는데, 두루두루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중간 정도의 기어비, 한 육 점대가 일반적으로 중간 정도의 기어비라고 하는데, 육 점대 정도의 릴만 있어도 어떤 루어를 운용을 하든지 큰 불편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도 보면 제가, 저는 사실 어, crankbait를 쓸 때도 뭐 칠 점대를 쓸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웜 낚시를 할 때도 사 점대를 쓸 때도 있습니다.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빨리 감으면 되고 조금 더 느리게 감으면 되는 겁니다. 결국은 본인 능력에 맞는, 본인이 딱 파지를 했을 때 좋은 파지감, 그리고 아, 나는 너무 무겁습니다, 조금 가벼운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차라리 어떤 릴의 형태라든지 무게, 어, 그런 쪽에 신경을 좀 더 쓰는 게 저는 좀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내가 사고 싶은 릴이 있는데, 아, 내가 원하는 기어비가 없어서 안 사는 것보다는 정말 사고 싶은 릴이 있다라면 중간 정도의 기어비를 사서 운용을 하셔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이 재밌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의 주된 내용, 릴의 기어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릴의 기어비가 높다고 혹은 너무 낮다고, 어, 어떻게 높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낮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닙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기 마련이고, 우리 여러분들이 릴을 구입을 하실 때는 중간 정도의 기어비만 해도 두루두루 낚시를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릴을 구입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 원하는 스타일, 그리고 원하는 무게, 파지감, 혹은 뭐 에이에스, 그리고 뭐 내구성 이런 거 따져서 그런 걸로 구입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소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릴의 선택에 있어서 기어비만 어, 생각하시고 릴을 구입하시는 분들, 분들 중에 굉장히 낭패를 보는 분들 중에 간혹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기어비만 보고 릴의 조력을 생각을 안 하시면 릴을 잘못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릴의 조력, 드랙력이라고 하는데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아, 나는 팔 점대 릴을 선택을 했는데 아, 이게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물고기를. 어, 이런 분들은 간혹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릴을 선택을 하실 때도 내 낚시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터프하게 한다, 장애물을 공략을 하는 걸 좋아하고 막 뽑아내는 걸 좋아하고 이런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릴의 무게가 조금 나가더라도 바디, 릴의 겉면이 플라스틱보다는 어, 쇠로, 되, 쇠로 되어 있는 단단한 걸로 되어 있는 릴을 선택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또 오래 내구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나는 죽어도 무거운 거는 못 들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릴을 선택을 하실 때 릴의 바디, 어, 릴의 바디가 무거운 재질보다는 뭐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가벼운 릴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새는 뭐 백오십 그램 정도 아주 가벼운 릴도 많기 때문에 그런 릴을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 릴에 낚시를 하다 보면 릴을 자주 망가뜨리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어떤 분들이 계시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릴이 굉장히 가벼운 릴인데 거기에다가 굉장히 두꺼운 릴을, 두꺼운 라인을 감고 뻣뻣한 낚싯대로 강제 집행을 자주 하고 저항이 심한 그런 루어를 자주 쓰는 분들은 릴이 금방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리, 릴의 부속품이 어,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부속품이 들어가 버리게 되면 어, 뭐 강철로 되어 있는 부속보다 뭐 황동 이런 걸로 되어 있는 부속보다는 잘 망가지, 빨리 마모가 되고 망가지기 때문에 낚시하는 스타일이 어, 릴의 무게보다는 뭐 강력하게 뽑아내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루어가, 루어의 무게가 무겁거나 저항이 심하거나 어, 이런 루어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릴의 무게가 다소 나가더라도 릴의 재질이 조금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는 그런 장비를 선택을 하시는 게 더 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릴을 하나 사면 낚시를 쭉 하면 석 달을 못 넘깁니다. 새 릴을 사서 낚시하는 횟수도 많고 그만큼 뭐 저항이 심한 루어도 많이 쓰고 남들보다 캐스팅도 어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석 달을 못 넘깁니다. 그래서 제가 릴을 선택하는 기준은 어 기어비라든지 이런 것보다 저는 내구성이 얼마나 좋은지, 내가 꾸준히 삼 개월 이상 낚시해도 뭐 릴링의 변화는 분명히 생기겠죠. 릴이 서걱서걱 소리도 나고 가끔가다 캐스팅할 때 백래시도 한 번씩 나고, 하지만 결국 릴이란 건 내 처진 줄을 감고 내 루어를 날릴 때 내 실을 감아주는 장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릴의 기어비에 너무 크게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 릴을 선택을 하실 때는 기어비만 보고 선택을 하지 마시고 내가 사용하는 로드의 액션, 그리고 내구성, 생긴 모양, 무게까지 고려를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은 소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어, 릴의 기어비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라고 물으신다라면 분명히 다양한 기어비의 릴을 다 가지고 있으면 좋겠지만 굳이 내가 하나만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중간 정도 육 점대 정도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적당한 무게, 그리고 들었을 때 편한 자세가 나오는 그런 릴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티스 컴퍼니 아이로드 프로스텝 배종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왔어요. 아, 소리야. 아이, 그래. 아.